네, 지금 별일브리씨 때문에 <laughs> 지금 끊겼거든요? 그래서 다시 찍는다. 저는 손에 진짜 안 묻어요. 좋겠지? 이거 약간 계란 액기 같아.
근데 물 넣으면 액괴 조금 더 넣으셔야 돼.
이거 파란 블루블루베리님 출처가 아니게 됐네요. 여기다가 물을 좀 넣어볼까? 물을 좀 넣을 거라서 블루블루베리님 출처가 아니게 됐네요.
근데 처음부터 블루블루베리님 출처가 아니었어요. 왜냐하면 저희는 젤리괴물을 넣었고 그 블루블루베리님은 젤리 액괴가 아니라 물액괴를 넣었거든요. 우유병 같이 생긴 병에 있는.
예, 아무튼 액괴잖아. 블루블루베리님, 저희가 출처를 바꿔서 죄송합니다.
언니 내 거 왜 안 넣어줘?
네가 넣어.
알았어.
나 지금 섞고 있는 중이야. 이야. 제가 원래 처음 시작할 때 자막으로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그 자막은 뭔가 넣기 귀찮을 것 같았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말로 방송하게 됐어요. 제 의사소통 그런 걸 잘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서. 우와.
물을 좀 더 넣으신 분은 다시 말하지만 액괴를 더 넣으세요.
이렇게 하면 약간 탱글탱글거린다 해야 되나? 오, 내 거 마블링이 약간 있는 것 같지 않아?
윤기는 있네, 윤기는.
예.
윤기가 있어요. 죄송합니다.
<laughs> 나도 액괴 줘.
내 것도 이만큼 넣고, 언니도 이만큼.
나 엄청 많이, 엄청 많이 물을 넣었어.
진짜? 그럼 나도 좀 많이 넣어도 되지?
이만큼, 이만큼.
5번,
오래 기다렸어 계속 태우면서 좀만 더 늦었으면 날 놓쳤어.
9번.
지금이라도 용기를 내서 다행이야. 썰이 왔어.
언니 숙제했어?
응!
안 하면 엄마한테 혼나니까 절대로 안 하진 않겠지.
하하하.
슈퍼 울트라 짱짱 잘하지. 오, 오, 뭔가 더 탱글거려. 야, 이거 만져봐. 좋지? 이거 물이랑 같이 섞어줘야 되니까요. 섞어줘야 되니까요.
근데
손으로 전 녹일게요. 나도 줘! 이보경 씨가 한 말이 아니에요. 제가 한 거예요. 꽃빙수는.
꽃빙수는 입니다.
제가 지금 40분에 나가야 되는데 지금 34분이네요. 6분은 더 찍고 마치겠습니다.
지금 몇 분 찍었어? 3분 찍었네요.
아니야, 4분이야.
영상 날려버린 것 때문에 다시 찍는 거랍니다.
다시 찍는 거라니. 2편이야, 2편. 예고드렸잖아. 2편 찍는다고. 야, 액괴 주라고 했잖아. 안 줘해.
저참.
또 줘. 내 것도 줄게.
아무튼 욕심쟁이.
내 것도 줄게. 내 거 넣으면 나 안 묻었잖아.
앉아도 돼요.
내 거 넣으니까.
아, 나 싫어. 아, 싫다고. 자,
아, 아무튼 왕고집은.
언니가 다음에
참나! 이제 이걸 손으로 이렇게 만지다 보면요. 어느새 물기가 좀 사라져요. 왜냐면 손에 다 이렇게 가니까. 지금도 이제 손이 안 묻었는데요. 여기에 아이폼이 하나 있네요. 왜냐면 이 통에 아이폼이 있던 액괴를 만들었었거든요. 이렇게 만지다 보면 물이 안 묻어요. 이게 굉장히 탱글거리고 랩 잘 되는 핸드크림 같아요.
15번 짝짝꿍.
냄새는 그렇게 좋진 않네요.
좋아.
이거 맡아봐.
그러네. 나보다는 좋은데?
그래? 아, 나! <laughs> 아! 이거 뭔 냄새야? <laughs> 그렇게 안 좋진 않지만. 이게 진짜 탱글거리는 것 같아요. 진짜 탱글거려요, 이거. 물을 넣으니까 확실히 더 탱글거려지고 잘 되는 것 같아요.
언니, 물 넣는데 더 뭉치는 것 같아, 왠지.
<laughs> 아무래도 물을 넣으면 잘 되는 것 같아요.
물 더 넣어야 돼.
액괴의 기본 물이라고 생각합니다, 저는.
물이 없으면 액괴를 보통 잘 못 만들잖아요.
물, 통 섞을 것. 이거를 해야 액괴가 잘 만들어진다고 생각해요. 원래 물을 넣어야 탱글거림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. 근데 통 뚜껑 없으신 분요. 그러면 액괴가 이게 굳으니까 좀 각별히 주의해 주시고요.
버리실 거면 상관없습니다.
네, 버리실 거면 상관이 많이 없고요. 저는 액괴 소량, 아주 아주 소량을 투입하겠습니다. 이거는 제 출처예요.
제 출처도 맞고요.
아니, 내 출처잖아. 내가 물 넣자고 했잖아. 그쵸, 여러분?
다른 분이 이렇게 먼저 만드셨을 수도 있어요.
아니야, 내가 이렇게 손으로 만지작거렸잖니. 그게 내 출처잖아. <laughs> 맞는 말 아닌가요?
방송도 찍고.
호, 이거 진짜, 어머나, 이거 진짜 마블링 있고요.
나 물 좀만 해.
손에 진짜 마블링 있잖아.
마블링 없잖아.
이 정도면 마블링이 조금 있는 거지.
이 화면으로는 잘 안 보입니다. 기분 탓일걸요.
오,
언니 마블링 있는 거 기분 탓일 거야.
아니야. 네, 지금까지 꽃빙수눈과
이보경이었습니다.
안녕. 바이.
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.